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합니다. 광명시가 민선 8기 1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대구시가 민선 8기 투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합동추진단이 충북지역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북 반도체 초격차 전문인력 양성사업 추진을 위한 출범식이 진행됐습니다. 제주도와 제주도 사회복지협의회가 도민 복지 증진을 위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사이버 학교 폭력이라고 하면 주로 메신저 등을 이용한 폭언 등을 떠올리실 텐데요. 최근엔 초등학생들이 후배 학생을 협박해 인터넷 뱅킹의 개인정보를 도용하고 결제까지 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교육당국은 전례 없는 일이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인 A양이 한 학년 선배 5명으로부터 협박을 당한 건 지난달 15일. 하굣길에 갑자기 A양을 불러 세우더니 다짜고짜 인터넷 뱅킹 카드 번호와 개인정보를 요구했습니다.
그 토스앱에 등록된 카드 뒷면에 보면서 이제 뭔가 협박식으로.
후불 결제가 가능한 전동 킥보드를 타기 위해 A양의 개인정보를 도용한 겁니다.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 B군도 비슷한 피해를 당했습니다.
나 그거는 그 친구한테 이렇게 하고 혹시 전화번호 좀 줄 수 있어? 이렇게 말하면은 무서워서 일단 줬거든요.
스마트폰 사용이 늘면서 메신저나 SNS 등을 이용한 사이버 학교 폭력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A양의 사례처럼 개인정보를 도용해 결제하는 방식은 새로운 유형입니다. 교육당국도 이런 전례가 없었다면서 앞으로 해당 피해 사례를 사이버 학폭 예방 교육에 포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종 학교폭력에 대해서 대응한 방안, 사례별 예방교육을 그 안에 지금 포함시켜놨어요.
전문가들도 처벌 규정을 개선하기보단 교육이 우선돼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반드시 이 아이들이 스스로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깨달아서 다시는 이런 일들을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피해 사실을 접수한 학교 측은 전교생을 대상으로 추가 피해에 대한 설문을 실시하는 한편 학교폭력심의위원회 개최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수도권 소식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민선 8기 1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광명의 더 나은 미래, 자족도시로의 대전환을 시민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지난 3일 박승원 광명시장이 민선 8기 1주년 기자회견에서 지난 5년은 시민자치시대를 여는 과정이었고 시민의 잠재력이 성장하는 시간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광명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앞으로 광명의 대전환을 위해 도시 회복력과 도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광명시는 예기치 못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 바로 도시의 회복력을 키우기 위해 민생경제와 탄소중립, 정원도시와 사회안전망 정책을 강화해 왔습니다. 시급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민선 8기 출범과 동시에 민생경제회복위원회를 구성하고 대책을 수립하였습니다.
특히 지난 5년 동안 주민자치와 평생학습을 통해 성장한 30만 시민의 시민력을 바탕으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광명의 혁신과 성장을 반드시 이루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민주권을 행사한 모범 사례가 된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백지화에 대해서는 공동의 가치를 위해 내 삶의 터전을 지켜낸 시민자치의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면 실패하지 않는다는 신념을 이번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투쟁으로 다시 한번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늘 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은 경제위기, 민생의 위기입니다. 광명시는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시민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민과 함께 광명의 대전환을 위해 더 단단하게 일하겠다는 각오도 다졌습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민선 8기 투자 성과 등을 홍보하기 위한 투자 설명회를 개최했는데요. 수성 알파시티, 대구 국가산단 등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구시가 29일 서울에서 민선 8기 1년간 투자 성과와 투자 여건, 핵심 사업 홍보를 위한 투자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현대건설, GS건설, DLENC, 포스코 등 국내 굴지의 건설사와 산업은행, NH농협은행, 대구은행 등 금융기관, 공공기관, 국회의원 등 각계각층에서 참석했습니다. 대구시는 이번 투자 설명회에서 신공항 건설사와 디지털 혁신 거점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수성 알파시티, 대구 국가산단 2단계 등 기업이 즉시 입주 가능한 입지에 대해 홍보했습니다. 특히 K2 후적지 210만 평은 금호강과 연결된 물의 도시의 세계적인 랜드마크 등 대규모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관광, 상업, 첨단 산업 중심지로 개발한다는 계획도 홍보했습니다. 대구시는 신공항 건설과 K2 후적지 사업 대행자 선정을 위해 지난 5월 31일과 6월 21일 두 차례 사업 설명회를 열었고 하반기에도 추가 투자 설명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군위군 우수 농축산물 홍보와 판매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시민들은 대구광역시 군위군 시대를 느끼며 군위군 농축산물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구시가 군위군 대구 편입에 발맞춰 신세계백화점, 농부장터, 하나로마트 성서점 등에서 7월 6일까지 일주일간 군위군 우수 농축산물 홍보와 판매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민들이 대구광역시 군위군 시대를 체감하고 군위군 농가소득 안정 지원을 위해 우수 농축산물을 홍보하고 판로를 지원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시민 접근성이 좋은 백화점과 마트 4곳에서 진행됐으며 2만 원 이상 구매 시 새송이버섯 제공 등 다양한 사은 행사와 시식 코너도 운영했습니다. 신세계백화점에서는 한우와 한돈 등 30여 종의 다양한 농축산물을, 농부장터 등에서는 자두, 토마토, 오이를, 성서 하나로마트에서는 군위군 농축산물 판촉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와 횡성군이 횡성문화원에서 찾아가는 강원특별자치도 도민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강원특별법 개정에 따른 강원특별자치도와 횡성군의 발전 전략을 지역 주민에게 설명하고 주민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 강원특별자치도라는 주제로 김진태 지사가 4대 핵심 규제 개선과 미래산업 기반 구축에 대한 특례를 설명했으며, 횡성군에서는 강원특별자치도와 횡성군 발전 방향이라는 주제로 횡성군수가 군의 주요 특례를 소개하고 이를 활용한 발전 전략 및 향후 중점 추진 사항 등을 발표했습니다. 횡성군은 개정된 강원특별법을 적극 활용해 대단위 사업을 발빠르게 추진하고 강원특별법 3차 개정안을 반영할 추가 특례 발굴에도 총력을 기울인다는 계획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횡성군의회 의장 김용수입니다. 산림, 환경, 군사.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가 시행 중인 의료비 후불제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모니터링한 결과 수혜자들의 만족도 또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비 후불제는 보건의료 취약계층에게 의료비를 대납하고 환자는 무이자로 장기 분할 상환하는 선순환적 의료복지 제도입니다. 의료비 후불제는 6월 중순 기준 신청자가 260명을 넘으면서 도민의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기존 제도를 보완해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도 관계자는 보건복지부와 사회보장제도 협의를 조속히 완료해 대상 질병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송 철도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지정 이후 충북도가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올해 상반기 조직 개편을 통해 철도산업 발전을 위한 기틀을 마련했으며 충북도 철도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를 도의회 임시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또한 올해 안에 예비타당성 조사 신청을 목표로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는 7월에는 관계기관 상생협력 업무협약 체결이 예정돼 있어 사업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합동추진단이 충북지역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주민참여단 위촉식도 함께 진행돼 지역사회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소개와 방향, 추진 여건 등을 설명했으며 이를 통해 지역사회의 공감대를 조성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또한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추진 과정에 민간 참여를 주도할 주민참여단 위촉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우종 행정부지사는 특별지방자치단체 외에 현재 충북도에서 역점사업으로 추진 중인 중부내륙특별법 제정과 의료비 후불제, 충북형 도시농부 등의 사업에 대한 홍보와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 전해드립니다. 얼마 전 경북에 내린 폭우로 마을 상수도 단절 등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현장을 찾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지난 1일 집중호우로 피해가 발생한 영주 봉화 지역의 주택, 도로 등을 방문해 현장을 점검하고 2차 피해 방지를 위한 응급복구를 지시했습니다. 특히 피해 주민들이 빠른 시일 내 안정된 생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번 집중호우로 매몰 사고가 발생한 영주시 상망동 주택 피해 현장을 방문해 유가족에게는 행정적 지원과 의료 지원 등으로 조속히 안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상북도가 경북 반도체 초격차 전문인력 양성사업 추진을 위한 출범식을 열었는데요. 지역 청년들의 축하 공연으로 활기차게 진행됐습니다. 경상북도가 지난 30일 구미코에서 경북 반도체 초격차 전문인력 양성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출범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도의원, 구미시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청년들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기념사를 통해 반도체 산업은 전문 인력 육성과 확보가 뒷받침돼야 한다며 출범식에 참석한 청년들에게 당부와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또한 국가 반도체 산업의 위상을 확립하고 지역경제 성장을 위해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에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포항시와 울릉군이 손을 잡고 동해안 해양관광 중심지로서 주도권 잡기에 나섭니다. 포항, 울릉, 독도 관광벨트 포럼이 열려 그 전략 모색에 머리를 맞댔는데요. 포항, 울릉을 중심으로 해양 문화관광의 새로운 시대가 열릴 전망입니다.
지난 1일 포항시 울릉군 독도의 관광자원 연계를 통한 해양 관광벨트 구축을 주제로 2023 포항 울릉 독도 관광벨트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동해안 최대 해양 관광 거점 조성을 위해 지역 간 주요 관광 콘텐츠 연계 방안을 모색하고 관광업 관계자들 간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김남일 포항시 부시장은 포럼의 기조 연설자로 나서 심해 해양과학 및 관광벨트 구상, 또 가칭 코리아 아바타 프로젝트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후 포항 울릉 독도 관광벨트 활성화를 주제로 한 전문가들의 강연이 이어졌으며 패널 토론에서는 해양 관광벨트 조성을 위한 의견을 공유하고 효과적인 추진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포항시 호미곶면에 있는 구만리 독수리바위가 향토 문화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호미곶면 해안가에 위치한 구만리 독수리 바위가 포항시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구만리 독수리 바위는 파랑의 침식으로 형성된 지형의 특수성과 풍어제를 지내는 장소의 상징성 등을 모두 갖췄습니다. 이에 시는 독수리 바위를 향토 문화유산으로 지정해 보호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민선 8기가 출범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군공항 이전 특별법과 복합쇼핑몰 등 해묵은 과제들이 속도를 내기 시작한 1년으로 평가했고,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첨단 산업과 관광 분야 등에서 미래 산업의 기반을 확충하는 시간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강 시장과 김 지사의 민선 8기 1년 기자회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민선 8기 출범 1년에 대해 광주의 해묵은 과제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했던 한 해였다고 자평했습니다. 특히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광주와 대구 지역 정치권의 협력을 바탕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것을 최고의 성과로 꼽았습니다. 안전 문제로 폐쇄 위기에 처했던 지산 IC를 재활용하는 대안을 제시하고 상습 정체 구간인 백운광장 지하차도도 현재 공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오랫동안 표류했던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과 복합 쇼핑몰 유치 활동, 전방 일신방직 부지 개발 사업 등 현안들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당당하고 빠르게 광주에 빠르게 새로운 광주시대를 열겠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에 해묵었던 밀린 숙제 5+1도 약속드린 대로 방향을 잡고 속도감 있게 추진해 왔습니다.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1년을 미래 산업의 기반과 해양 생태 관광 중심지로의 도약을 준비한 한 해였다고 밝혔습니다.
포함해서 있는 우리 국민들
고흥의 우주발사체 산업 클러스터와 국가산단 조성이 확정돼 우주산업의 메카로 떠올랐고 2차 전지산업, 글로벌 데이터, 블루수소 등 첨단 산업 분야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자평했습니다. 부산 경남과의 남해안 글로벌 해양 관광벨트 조성을 위한 협력을 구축했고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사업도 전남이 유일하게 국비를 확보해 선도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농수축산업도 스마트와 ICT를 접목한 대전환을 통해 미래 AI 생명산업으로 육성되고 있습니다.
전남이 가진 세계적인 역량과 자원을 바탕으로 차원 높은 비전과 전략 그리고 실행력을 갖춘다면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 나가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민선 8기 1년 강기정 광주광역시장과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지역의 경쟁력 확보와 미래 먹거리 창출에 기반이 된 시간으로 평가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전남 지역 기업들이 기술력을 앞세워 해외 진출에 나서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국내 상황이 급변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세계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점에서 기업들에게 해외 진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부터 강진 환경산단에서 태양광 모듈을 생산하는 한 신재생 에너지 기업. 최근 이 업체의 우즈베키스탄 산업부와 전자산업협회로 구성된 방문단이 찾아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현지에 200억 원 규모의 생산 공장 설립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우즈벡이 태양광 산업이 부흥을 하게 되면 이런 기업들이 진출해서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얻고 거기 성장할 기회가 있으리라고 보입니다.
나주 에너지밸리의 태양광 모듈 설치 기업도 최근 우즈베키스탄의 3메가와트의 물량을 최초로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에너지 위기의 심각성을 느끼고 올해에만 전국의 4,300메가와트의 재생에너지 시설을 가동하기로 하면서 지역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의 해외 진출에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고려해 전라남도도 지난달 우즈베키스탄에서 에너지 위크 행사를 갖고 수도인 타슈켄트주와 호레즘주에 개인용 주택 등 50만 가구 등의 2조 원대 보급 사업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그 현지에 사무소도 개설하고 그래서 현지에 나가 있는 기업들의 행정적인 지원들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국내 상황이 급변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세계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점에서 기업들의 해외 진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불과 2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조기와 갈치, 갑오징어 등 각종 선어로 넘쳐났던 목포항의 수산경제가 가파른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족자원 고갈에다 조업하는 어선까지 줄고 있기 때문인데 그 누구보다 수산업 단체와 어선업 종사자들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목포항에서 자리를 잡은 지 86년 만에 북항으로 옮겨온 목포수협 수산종합지원단지. 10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선 4층 건물에는 저온 입판장과 수산물 유통물류센터, 제빙시설뿐 아니라 어민 휴게시설까지 그야말로 친환경 첨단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 1990년 4만 5천 톤을 넘었던 선어 입판량이 30년 만에 1만 8천 톤으로 줄었고 지난해는 13,100톤으로 예전의 30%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때 목포 내항을 가득 메웠던 257척의 안강망 어선은 지금은 67척으로 줄어 목포항의 명맥을 겨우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획량 감소는 어선 감축으로 이어지고 다시 위판량 감소로 이어지는 악순환에 배를 매물로 내놓는 선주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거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그 짓고 한 가격만 나오면 팔고 싶은데 그 가격이 안 나와요. 그 적자 보고 팔 수는 없잖아요. 적자 보고 팔고 없어요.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업을 하고 있어요.
이 같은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수산 관련 단체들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어선 임대 사업을 건의하고 사업 다각화 등 갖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선업 소멸 위기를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에 지금 어선업 임대 사업을 좀 요청을 하고 있고요. 또 어선업이 가장 어려운 선원 공급 이런 것들이 저희 수협이 직접 나서서.
최근까지도 전국 입항고 1위를 주고받고 있는 목포 수협과 진도 수협 등 수산단체, 그리고 이를 받쳐주고 있는 어선 세력을 근간으로 버텨온 서남권 경제, 어업활동과 입항 실적 회복을 기대하기 어려운 현실에서 수산 경기를 되살리기 위한 해법 찾기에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여수시 화양면사무소 나진물량장 앞에서 제2회 섬섬여수 옥수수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여수시가 주최하고 섬섬여수 옥수수 향토사업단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청정지역 여수에서 청정농산물로 건강을 담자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됐습니다. 섬섬여수 옥수수 브랜드를 소재로 전시관과 판매장, 공연과 체험, 먹거리 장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브랜드 홍보에 큰 효과를 거뒀습니다.
여수시가 GS칼텍스, 굿네이버스 전남 동부지부와 함께 여수 지역 다문화 아동 마음톡톡 사업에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GS칼텍스는 전달식을 통해 사업비 3천만 원의 후원 증서를 여수시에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후원금은 관내 다문화 아동 70여 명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한편 여수 지역 다문화 아동 마음톡톡 사업은 심리적, 정서적 개입이 필요한 다문화 아동에게 미술과 음악 매체를 활용한 예술 치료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어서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2023년 상반기 공직자 퇴임식 및 정부 포상 수여식이 제주도청 본관 4층 탐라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허법률 이사관을 포함한 59명의 공직자가 짧게는 20년, 길게는 40여 년의 공직 생활을 마무리하고 퇴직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풍물패의 환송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정부 포상 수여, 퇴직자 추억 영상 상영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여러분의 노력으로 닦아낸 길을 발판 삼아 제주도정은 한 단계 더 나은 사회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허법률 이사관은 후임 공직자들에게 제주 사랑을 가슴에 담고 제주도민과 제주사회를 위해 열심히 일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제주도가 제주도 사회복지협의회와 도민 복지 증진을 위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오영훈 지사, 고승화 제주도 사회복지협의회장을 비롯해 도내 17개 사회복지 직능단체장이 참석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함께 지혜를 모아야 문제를 해결하고 협력하는 방안을 찾을 수 있다며 과제가 많지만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민과 관이 긴밀하게 협력해 시스템이 마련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고승화 회장은 오늘 협약은 제주도와 민간 사회복지단체가 발전 기반을 함께 마련하자고 의지를 모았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제주도와 제주도 사회복지협의회는 이번 협약을 통해 도민복지 증진 정책과 사업을 발굴 추진하고 사회복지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소통협의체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열대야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열대야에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잠들기 전 샤워로 체온을 떨어뜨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 규칙적인 생체 리듬을 유지하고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심한 운동을 삼가고 낮 시간에는 햇볕을 보며 활동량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